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 영상은 기아 PV5 완성형 차량을 보여드릴 건데요. 제가 이 차량을 초기 때부터 다양한 종류로 보여드리면서 꼭 완성형 모델을 보여드리고 싶다 생각을 했었는데 드디어 만나서 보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 우선 헤드라이트는 역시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방향지시등을 보시면 위쪽에 굉장히 길게 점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, 일단 테스트카에서는 방향지시등 역할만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하지만 양산 단계에서는 방향지시등 뿐만 아니라 주간 주행등의 역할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 검은색 줄이 보이는데 초기 테스트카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부분이라서 새롭게 추가가 된 디자인 포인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전면부 모습은 초기 테스트 차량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콘셉트 차량의 느낌을 아주 잘 살려낸 것 같습니다.
오토미디어와 힐러TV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힐러TV를 통해 렌트카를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달 10% 할인이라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. 기존에는 롯데만 가능했지만 이젠 다양한 브랜드로 다양하게 견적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후면부의 모습입니다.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은 후미등이 아닐까 싶어요. 후미등이 일단 콘셉트 차량과 정말 비슷하게 나와줬습니다. 아마 위쪽에 살짝 가려진 부분이 나중에 공개가 되면 더욱 비슷한 느낌을 내줄 것 같은데요. 방향지시등은 후미등 끝단에 붙어있는 형태고, 일단 이 차량은 LED가 아니라 벌브 타입으로 적용이 되었네요. 자, 오늘은 기아 PV5 완성형 차량을 보여드렸는데요. 초기 모습 때부터 쭉 지금까지 지켜보고 있는데 차량이 하나씩 완성될 때마다 이 PV5의 이야기를 보는 것 같아서 상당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 채널에 오시면 PV5의 또 다른 종류들 그리고 실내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채널 방문하셔서 시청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. 오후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